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박원순 서울시장, 전 서울시장을 아실, 잘 아시죠? 그분은 성폭력 또 성희롱 내지는 이런 혐의로, 그런 혐의로 인해서 죽음의 문턱으로 갔다고, 스스로 죽음의 문턱을 찾았다고 이렇게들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또 오거돈 부산시장은 어떻습니까? 비슷하게 그는 살아있지만, 그는 다른 극단의 선택은 안 했지만 그와 같은 성폭력 또는, 또는 성, 어, 희롱 또는 성추행 이런 범주 내에서 그런 문제로 물러서서 부산시장을 물러섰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민주당 당원이, 당규가 무리를, 세상에 무리를 일으킨 데 대해서는 후보를 안 내겠다 했습니다. 아니, 이해찬 대표도 후보를 안 내겠다고 했습니다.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하더니 그 시대가 조금 지나면 양심이 마비돼 버립니다. 진제는 뭐 당, 당원들 투표를 해서 알아봐야 되겠다고 이제 후보 내겠다고 나왔습니다. 이낙연 원내대표, 아, 이낙연 민주당 대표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이해찬 전 대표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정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 분 같다라는 그의 진면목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왜 자꾸 지지율이 떨어질까요? 아니, 이재명한테 쫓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십 포인트, 구 포인트, 오 포인트일 때 그는 이십오 포인트, 삼십 포인트 가까이 항상 올라 있었는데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이낙연 대표는 스스로가 성찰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가 뭔가 생각을 깊게 해보면 그 답이 나오는데, 지지율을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저 친문, 친문에 목을 매달고 있는 것 아닌가 라는 얘기들이 주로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자기 색깔이 죽었고 친문을 향한 해바라기 성향의 그런 것이 오히려 이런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다는 것. 하기야 뭐 제가 이낙연 씨 지지율 떨어진다고 걱정해야 될 그런 이유는 아니지만 한편 보면 왜 떨어질까? 예. 그러나 그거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집중적으로 윤석열을 공세를 하고 어, 이런 이유들이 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프레임이 문성, 윤석열 때 예? 누구누구가 될까봐 걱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빨리 죽여버리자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도대체가 윤석열 그거는 정치 과연 할까요? 정치하지 않을까요? 그건 우리가 알 바가 아닙니다. 정치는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는 법이니까 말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습니다. 윤석열은 반기문하고 또 고건하고 대세론을 유지했던 그런 과거에 히트를 친 오랫동안 유망주로서 대망론으로 어, 대한민국을 이렇게 견인했던 그 사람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그 사람들하고는 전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두 분은 꽃가마를 타고 꽃가마의 길을 걸어왔고 꽃가마를 타고 홀라당 가버렸지만 윤석열은 꽃가마가 아닌 형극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탄압받은 권력으로부터 엄청난 고통을 받았던 바로 그러한 부분들을 지금 국민들이 목도를 했다는 점입니다. 함께 분노를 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궤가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해 드렸지만은 테스형, 두 테스형이 돼버린 그러한 상황 논리를 우리는 조금 꿰뚫어 봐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왜 그 사람들이 두 사람이 나훈아와 윤석열이 테스형이 됐을까요?
그들은 고통스러운 현존 현실에서, 압박받는 그 현실에서 그는 과감하게 권력에 할 소리를 다 했습니다. 정면 돌파를 했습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훈아 테스형 하면서 훈장도 치우고 하면서 한마디 쫙 날렸지 않습니까? 한마디 딱 날렸지 않습니까? 무슨 말을 날렸을까요? 멋있는 말을 하나 날렸습니다. 바로 그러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 있는데, 이 성폭력 반성도 없이 선거 후보를 이제 내겠다고 민주당이 나선 것을 두고 이 차 가해라는 얘기가 이제 딱 name title이 붙었습니다. 이제 여성단체들이 이 차 가해, 그 여성, 피해의 여성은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권력이 덮어버렸습니까? 아니면 그 피해 여성은 어디로 지금 가 있는지 보이지 않지만, 참 가슴 아픈 그 피해 여성을 왜 이 사회는 그 가슴 아픈 여성의 그 부분을 갖다가 나타내지 못하고 그 권리를 못 찾고 마는 것이죠. 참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 민주당이 당 소속 공직자 중대 잘못으로 생긴 보궐선거인데 후보를 안 내겠다고까지 했고, 그래서 당헌을, 당헌에 의해서 당을 지키겠다고 해놓고 이젠 당헌을 고치기 위해서 어제까지 이틀간 전당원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완전히 국민하고 약속을 갖다 뒤집어 버린 것. 서울 부산시장 선거에 후보를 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소위 당원 투표라는 요식 절차를 동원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인민투표라는 것입니다. 당원 투표, 요식 절차입니다. 그런 게 동원됐습니다. 민주당 의원과 당원들의 투표 인증샷이 막 이어지고 누구 좋으라고 무공천하냐, 야당의 서울 부산시장을 뺏기면 안 된다, 이런 글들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의 귀책 사유에 대해서는 아무 말이 없습니다.
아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여성들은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그 여성들을 희롱하고 우롱했던 그 사람들, 그 자리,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그 자리, 그 자리를 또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아, 민주당의 귀책사유에 의해서 안 써도 됐을 수백억 원의 국민 세금을 들여가며 선거를 하게 됐는데 반성은커녕 대국민 약속까지 깨가면서 이제 선거 승리를 하겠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궐선거는 민주당 소속 두 시장의 성추행 사건 때문에 치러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민주당은 박원순 오거돈 사건에 대해 제대로 사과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대로 된 사과 말입니다. 이낙연 대표가 보궐선거 참여를 선언하면서 피해 여성께 마음을 다해 사과드린다고 한 게 그 전부입니다. 그러면 피해 여성께 마음을 다해 사과드린다, 마음을 다해 사과드린다면 그런 행위, 그런 뭐 또 나가려고 또 당헌을 어겨가면서 당헌을 또 개정까지 하면서 나가려는 그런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죠. 이 말이 나오자 피해자는 공개 질의를 통해 가지고 피해 여성에 죄가 포함되는 것이 맞느냐? 도대체 무엇을, 무엇에 대해서 사과한다는 뜻이냐 하고 반박을 했습니다. 피해자가 인정하지 않는 사과, 그게 무슨 사과냐 이거죠. 어? 피해자가 인정하는, 인정하지 않는 사과가 그게, 그게 무슨 사과입니까? 잘못을 인정하면 상대방이 잘못을 받아들여주고 마음이 움직이는 그러한 사과가 진정한 사과죠. 성추행 가해자의 후임을 뽑는 선거에 다시 참여하겠다는 것 그 자체부터가 피해자들에 대한 이 차 가해라는, 삼 차 가해라는, 사 차 가해라는 그런 이름의 다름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 한 모습 보세요. 어? 자살한 박 전 시장을 감싸려고 무죄 추정 원칙까지 들고 나오고, 국정감사에서 야당이 박 전 시장 성추행 사건을 거론하자마자 민주당 의원들이 단정적 표현이 뭐 사자명예훼손이야 하면서 대단히 반발했지 않습니까? 질의를 중지시켜라니 뭐 고성까지 질러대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게 국민들이 보고 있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언급한 소위 내용, 피해자 측이 이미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 내용들입니다.
그런데도 그 내용을 언급하기만 해도 성추행, 기정사실화라며 아예 말문을 콱 막아버려요. 민주당은 여성인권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피해자 중심주의니 뭐 어쩌고저쩌고 뭐, 뭐 페미니즘이니 뭐 어쩌고저쩌고 어? 자기 편의 가해자로 등장하자 갑자기 가해자 중심주의로 돌변한 것 아니냐는 게 언론의 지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 사설자는 성폭력 반성도 없이 선거 후보 내겠다는 민주당의 이 차 가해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성추행 사건을 깔아뭉개버리고 피해자에게 계속적으로 가해를 가하더니 급기야는 문 대통령이 오 년 전 당대표일 때 만든 당헌까지 뒤집어버리라고, 그리고 또 선거 참여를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위선, 파렴치, 이걸로 부족하다고 사설자는 지적합니다. 위선과 파렴치로도 부족하다. 누가요? 민주당이요. 누가요? 민주당 당대표 이낙연이요. 왜 꼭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이러고 살다가 보면 하기야 정치는 내일을 모르니까 말이죠. 그래가지고 민주당이 서울시장, 부산시장을 내서 만약에 그곳에서 성공을 해서 하면은 이제 성, 과거에 성희롱하고 성추롱, 어, 뭐, 어, 성희롱이니 뭐니 성추행이니 뭐니 뭐 하여튼 그러한 혐의로 공석이 됐던 그 서울시장의 죄가 무죄로 덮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까? 성폭력 반성도 없이 선거 후보 내겠다는 민주당의 이 차 가해 신랄하게 비판하는 조선일보 사설자의 귀를 기울여야 할 사람은 또 대, 그, 기울여야 할 정당은 바로 민주당과 이낙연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얻지 않으려는 정권이나 또 얻지 못하는 정권은 국민 저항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 나라는 국민의 투표에 의해서 권력이 만들어진 자유민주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파괴하려는 그 어떤 음모나 그런 세력이 만약에 있다면 그들은 국민들로부터 분명히 분명히 배타되고 유리될 것입니다. 네.
네, 구독을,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내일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꿈꾸는 국민들의 자유가 기본인 대한민국이 다시 만들어질 것입니다. 국민을 쪼우고 압박하는 그러한 것은 이 태양에 이글거리는 그 태양열에 의해서 다 녹아내려질 것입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